여대에는 대략 6가지 교수님 유형이 있다. 오늘은 남자 교수님, 곤디 교수님, 미스테리 교수님, 천사 교수님을 알아보자.
나 입학식 날 춤추는 거 봤어요? 안마킹카, 안마킹카.
교수님 멋졌어요.
귀여워요. 멋있다. 죽는 줄 알았어요. 춤이 어찌나 어렵던지. <laughs>
차가워 보이지만 웃기는 것에 관심이 많다.
잠깐, 목이 안 올라가는군요. 악보를 고쳐드리죠. 못하는 노래는 부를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은 성악 전공이 아니니까요. 공지사항이 있어요. 다음 주 월요일. 혹시 유학생 있나요? 메모하지 말고 기다려봐요. 내가 아주 신기한 기능을 알아왔어요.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합창 시험이 있어요.
가사를 외워 빈 종이에 먼저 쓰고 5명씩 짝을 지어 합창을 합니다. 잊지 말고 오세요.
거기요. 아. 오! 세상이 정말 좋아졌어요. 나 유학 갔을 땐 상상도 못했는데 유학생 여러분들도 이해했죠? 네.
80년대 여대생의 정석을 보여주는 패셔니스타. 여러분, 내일 최종 발표 종강 파티를 할 거예요. 귀여운 핑크 옷과 좋아하는 과자, 스낵 들고 오세요.
종강 파티?
Congratulations! 요즘 MZ들 사이에서는 이게 유행이라며 보통 유학파다. 어머, 너 가방 너무 예쁘다. 찍어가도 되니? Take a photo? 네, 맘껏 찍어가세요. 교수님도 옷 너무 멋지세요. 아하, 젊은이한테 칭찬받으니 너무 좋다.
샵 MG 손민수 샵 서클 to 샵 교수룩.
언니, 에타에 떴는데 우리 학교 교수님 맛집 블로그인 거 알아?
응? 진짜?
응, 이것 봐.
<laughs> 발트. 근데 너 유학생이라 글 읽기 힘들지 않아?
아니야, 이거 있으면 읽기 편해.
쩐다. 서양화 수업 중에 신기한 건 교수님이 우리에게 작가님이라고 불러주는 것이다. 작가님, 이 사진의 사물의 크기를 더 키워보는 건 어때요?
아, 그러면 포토샵 그 과제로.
아니요, 아니요. 여기서 바로 키울 수 있어요. 봐봐요. 짠!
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동료 작가가 되어 얼른 현장에서 만나요. 갤럭시 탭 S9 Series AI.